느헤미야 시대에 저작된 것으로 보기 때문에 성전 건축하는 과정이 말 그대로 상상 초월입니다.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인가 믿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굉장한 어려움 속에 있었고 하나님을 이제 경험하게 됩니다. 크신 하나님, 위대한 하나님을 경험하는데 포로된 자에서 돌리면서 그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돌아와서 하나님 이제 성전을 건축하는 과정에서 일들을 쭉 묘사하는데 오늘 첫 번째 연입니다. 그래서 세 연으로 크게 나눠져 있는데 첫 번째 연이 1절에서 6절까지 우리가 이제 3절까지 생각을 했는데 오늘 본문은 하나님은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별의 수요를 계수하시는 크신 하나님으로 묘사합니다. 바로 그 크신 하나님께서 압박당한 자, 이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신 결과 이스라엘이 포로로 돌아왔다라고 하는 내용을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오늘 별들의 얘기를 하는데 천문학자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우주의 태양과 같이 스스로 빛을 내면서 주변에 자기 주변을 돌고 있는 행성을 거느린 항성이 몇 개나 있을까? 6천억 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6천억이면 우리 지구 인구가 한 70억 보고 그러면 지구 인구의 개개인을 하나님 다 아신다는 거예요. 이름을 지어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수천억 개의 항성만이 아니라 우주에 떠 있는 모든 별을 계수하시고 그 하나하나의 이름을 지어주시고 그 이름을 다 기억하신다. 70억 인구를 기억하는 것만 해도 내가 볼 때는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근데 별들의 수요를 다 헤아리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욥기서 9장에 보시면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9장 7절부터 보면 그가 해를 명령하여 뜨지 못하게 하시며 별들을 가두시도다. 그가 홀로 하늘을 펴시며 바다 물결을 밟으시며 북두성과 삼성과 묘성과 남방의 밀실을 만드셨으며 측량할 수 없는 큰 일을 셀 수 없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느니라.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창조에 대해서 말씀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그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40장 26절 말씀에도 보시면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만들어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신다는 거예요. 이름을 지어주셨다는 겁니다. 네. 별이라 칭하시고 달이라 칭하시고, 그런데 거기에 놀랍게도 우리를 안다는 겁니다. 여기 시인이 전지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 말하고자 하는 게 도대체 뭐냐 하는 거예요. 이걸 여기다 왜 끌어냈을까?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별들만큼 많지도 않고 주목받지도 못하는 우리 인생을 계수하시면서 헤아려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아신다는 거예요. 과연 하나님이 저를 알까? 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14절에 우리 주님 뭐라고 표현합니까? 나는 선한 목자라. 내가 내 양을 알고 그랬어요. 주님 앞에 와야 하는 게 아닙니다. 주님 제자들을 부를 때도 뭐라고 하냐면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내가 너를 봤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의미하는 바가 뭐겠습니까? 삭개오를 보면서 뭐라는 거야? 삭개오야 내려오라. 마치 한 사람처럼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의 지대한 관심의 대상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어요. 그래서 시편 139편 말씀들을 우리가 쭉 보면 1절에서 16절까지 하나님이 언제 나를 아셨을까? 예, 아주 자세하게 쭉 설명합니다. 주께서 나를 살펴보심 나를 아시나이다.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게 아시오며 나의 길과 눕는 것과 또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여 높아서 능히 미치지 못하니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피할 방법이 없어요. 공기와 같이 늘 우리와 함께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온전한 이해와 헤아림으로 우리를 아시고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또 우리의 모든 생각을 아시는 하나님의 관심에서 결코 우리는 벗어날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뭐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지, 어떤 괴로움이 있는지, 내 육신은 어떤지 다 아신다는 거예요. 다 아시고 있어요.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외로움을 느끼지 말아야 돼요. 이게 예수 믿으면서 자살한 사람이 가장 불행한 사람입니다. 저는 이해가 되질 않는 게 그 예수 믿으면서 자살했다는 말이 안 맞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믿는다는 게 뭡니까? 주인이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주인 뜻대로 살지를 않고 산상설교 보면 나중에 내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지 않았습니까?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다 내게서 떠나가라. 그게 뭡니까?
뭐 때문에 그렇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명 뜻대로 사는 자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반석에 집을 짓는 자고, 그럼 그 사람들은 누굽니까? 팔복의 바탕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존재 자체가 뭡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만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만났기 때문에 심령이 가난함, 이것이 유지되는 사람입니다. 그 속에서 뭐가 제일 중요합니까? 마음으로 믿어, 그다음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로마서 10장에. 마음으로 믿을 때 이게 뭡니까? 심령으로 새롭게 되는 걸 말합니다. 완전히 새롭게 돼서 이제는 뭐예요? 질적인 변화예요. 이제 주님이 나의 주가 되시고 능력의 주가 되셨기 때문에 이제는 그 시인하는 게 그냥 대충 말로 다, 그냥 마음하고 전혀 상관없이 그냥 나 예수 믿어 뭐 이 얘기하는 겁니까? 이게 아닙니다. 심령에서부터 변화된, 거기서부터 시작된 그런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이 고백은 구원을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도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한결같은 하나님의 사랑, 관심의 대상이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이게 이렇게 많은 별들을 다 아시는 것처럼 우리를 아십니다. 그리고 그 많은 별들을 하나님이 아시는데 그것이 다 무너지고 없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우리 영혼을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얼마만큼 사랑하냐면 이 천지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서 6천억 개가 넘는 진짜 제고시라는 별들이 돌아다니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없어진다 할지라도 나 영혼, 내가 볼 때는 아무짝에도 쓸모없어 보이는 죄 속에 있는 나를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얼마나 사랑합니까? 라는 질문을 던지면 내가 독생자까지 줬지 않느냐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이 보내주신 거예요. 나를 위해서. 그 얼마나 사랑하는 겁니까? 그래서 그것들은 다 단 하나도 예도 없다는 겁니다. 부르시느니라, 이크라라는 말은 이름을 짓는다. 그래서 NASB 성경은 그가 그의 모두에게 이름을 지어주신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별들의 이름이 있어요. 우리가 지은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은 이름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5절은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얼마만큼 우리가 이해하셔야 되냐면, 우리가 연예인들을 보면 진짜 요즘으로 말하면은 아이돌 같은 이 친구들, 관심 있는 사람들은요, 그 사람이 어디서 태어났는지, 키가 몇 센치인지, 몸무게는 어떻게 됐는지, 그게 그걸 알고 있는 게 대단히 큰 걸 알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호들갑 떱니다. 네.
그 친구가 누구, 생일이 언제고, 사는 곳이 어디고, 취미가 뭐고, 특기가 뭐고, 뭐 아주 자세합니다. 그죠? 자기가 관심을 가진, 호감을 가진 대상에 대한 지식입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 알고 있는 것이 그치지 않습니다. 그 사람 만나기 위해서 밤새 가서 기다리기도 합니다. 네. 이게 뭐 하나님 어떨 것 같습니까? 이와 같은 관심 대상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큰 호감으로 우리를 대하십니다. 그래서 스바냐 3장 17절에 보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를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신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개개인적으로 이렇게 뭐 마치 스토커 하듯이 사랑한다는 거예요. 아주 관심 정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은 뭐 열렬한 거예요. 열렬한 거예요. 아주 뜨거운 겁니다. 그래서 사랑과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독생자를 내어주신 겁니다. 누가 오늘 저와 여러분을 이렇게 사랑해 줍니까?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해 주시는 겁니다. 이게 최고의 인기인 연예인이라 할지라도 이런 사랑을 받아볼 수 있을까? 나를 위해 죽어줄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사람 중엔 혹시 하나 있을지 몰라도, 그죠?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근데 우리 각자는 하나님께서 세상의 그 어떤 인기인보다도 더 큰 사랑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외로움을 느끼지 말아야 됩니다. 나훔 1장 7절에 보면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의뢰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고린도서 8장 3절 보면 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시는 바 되었느니라. 이미 하나님 아시는 바 되었다. 디모데후서 2장 19절 보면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산상설교에서도 결론부에 가서 열매를 보아 그들을 알지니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열매가 뭡니까? 하나님의 뜻 말씀대로 살아가는 걸 말합니다. 예, 그러니까 누가 그 속에서 본질이 변화되고, 그죠? 본질이 뭡니까? 우리 속 사람이 변화되는 거예요. 새 사람으로 변화되고, 그리고 거기에 맞는 걸맞는 열매가 우리의 삶 속에서 맺히는 겁니다. 성령의 열매가 하나님을 향해서 이웃을 향한 태도, 또 나 자신을 대해서. 그래서 나 자신에게 있는 게 뭡니까? 충성, 온유, 절제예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 누가 뭐라고 해도 충성합니다. 하나님 보실 때. 왜요? 하나님 존재를 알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우리 주는 위대하시고 능력이 많으시고 지혜가 무궁하시다. 이 능력이, 이 어떤 능력이, 코아우란 말은 창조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출애굽 사건, 대적에 대한 정복, 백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전능성을 말할 때 썼던 그 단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까돌, 인간이 이해를 초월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과 위대하심을 말합니다. 하나님 위대하시고 능력이 많으시고 지혜가 무궁하십니다. 이 무궁하다고 하는 말은 뭐 셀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이 도저히 셀 수 없는 별들을 다 헤아리신다는 표현과 대조를 이루면서 어떤 일을 성취하는 지혜가 무한하셔서 불가능이 없다, 이루 헤아릴 수 없을 정도 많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어떤 일도 다 이루실 수 있는 무한한 능력과 지혜에 초점을 맞추어서 찬양하고 있는 오늘 5절은 4절과 더불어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하나님께 대한 소망을 잃거나 절망하는 일이 없도록 격려하는 의미가 포함된 표현이다. 칼빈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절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별들을 아시는데 나를 모르겠냐는 거예요. 6천억 개가 넘는 그저 제구시라는 별들만 알고 계십니까? 아니요. 그거 이상 되는 은하계 모든 어마어마한 그 별들의 수요를 하나님이 다 아시고 이름을 지으셨어요. 그러면 70억 정도 되는 사람들의 이름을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오늘 태어났다 죽는 한이 있어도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믿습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알겠습니까? 모르겠습니까? 네. 대답 한번 해보세요. 알겠습니까? 모르겠습니까? 글쎄 저를 아실까? 하나님 아십니다. 바로 그 얘기를 오늘 위대하신 하나님이 어디서요? 포로된 자에서 그들을 돌리셨다는 거예요. 그 능력을 가지고 그 계수하시는 능력으로 흩어져 있는 그들을 하나하나 골라 뽑아내듯이 어떻게 해요? 뽑아내서 돌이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뭘 하게 하신 겁니까? 하나님 앞에서 고난 속에서도 그저 성전 다시 짓게 하시고 성벽을 쌓게 하시고 어려운 중에도 한 손에는 뭘 들고요? 한 손에는 무기를 들고 한 손에는 또 뭘 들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신 거예요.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래서 여기 오늘 6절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시는도다. 아나우라는 이 겸손한 자는 뭐 다양합니다. 겸손하다, 온유하다, 억압된, 가난한, 비천한 이런 의미를 지닌 단어입니다. 6절에서는 1차적으로 포로로 사로잡힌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받음과 그로 말미암아 온유하고 겸손하게 된 상태를 묘사하기 위해서 쓴 단어로 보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참 감사한 게 뭐냐 하면 이게 이런 겁니다. 환난, 고난, 고통 이게 없으면 신앙생활 잘할 것 같은데 그것 때문에 겸손해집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합니다. 이게 은혜예요. 나를 낮춰주시는 거예요. 가만 놔두면 그냥 사람이 어떻게 도대체 교만해서 어쩔 줄 모를 텐데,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은혜를 자꾸 구하게 하십니다. 겸손하게. 이게 은혜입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 속에 늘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로 사는 게 복입니다.
하나님 앞에. 아무리 많은 걸 가지고 있어도, 많은 것을 누리고 있어도 하나님 앞에 자세는 어떻습니까? 신적인 하나님 앞에 인간이 피조물이 가져야 될 자세는 늘 똑같습니다. 겸손입니다. 근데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린다. 예, 그래서 겸손한 자는 붙드시고, 예, 붙든다는 말은 회복시킨다, 복위시킨다. 그래서 다른 성경에서는 하반절과 대절을 감안해서 lift up 이렇게 바꿨습니다. 올리신다, 올리시고 이렇게 번역해 놨습니다. 그래서 2절, 3절에 표현된 이스라엘 회복과 관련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는 어떻게 해요? 올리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리신다. 땅은 여기서는 원래 에레츠란다는데 이거는 그 의미보다는 여기는 저주와 수욕의 자리를 일컫습니다. 그래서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린다. 이거는 말 그대로 무너져 내리고 굴복시킨다. 그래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아시는 자에게는 회복을, 그죠? 바벨론 교만한 그들, 악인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밟았던 그들, 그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어떻게 파멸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상반된 그런 모습을 시편 오늘 47편에서 이렇게 쭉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리시는도다. 그래서 여기 겸손은 우리의 삶을 견고하게 하고 이 땅에서 성공하게 하는 제일 큰 비결이 바로 겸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늘 겸손해야 돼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두 가지 중요한 질문을 우리에게 던집니다. 뭘 던지고 있냐면 바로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한 대로 하나님은 나를 아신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이 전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기도를 할 때, 예배를 드릴 때, 살아갈 때, 그죠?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내 삶이 하나님과 연합되어 있기 때문에 내 삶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이 의식을 잃어버리게 되면, 이 사실을 잊어버리게 되면 그 순간 어떻게 됩니까? 방종하고 그 순간 죄를 짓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내 인식 속에 있고 내 삶으로 연결이 될 때 그게 그리스도와 연합된 성화의 삶을 살게 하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람이 되게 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연합되어 있던 사람이다. 어떤 자리에 있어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 내 모든 형편을 아신다. 그 하나님 앞에 자꾸 그래서 어떻게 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능력은 변함이 없고, 그리고 겸손한 자를 어떻게 해요? 붙들어 주신다. 그래서 내가 어떤 상황에 있어도 이 환경은 뭐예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시기 위해 주신 환경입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은혜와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잠언 16장 5절 보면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치 못하리라.
표준세명은 시편 37편 11절에 겸손한 사람들이 오히려 땅을 차지할 것이며 그들이 크게 기뻐하면서 평화를 누릴 것이다. 잠언 16장 18절에 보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 잠언 18장 12절 보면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잠언 29장 23절 보면 사람이 교만하면 낮아지게 되겠고 마음이 겸손하면 영예를 얻으리라. 베드로전서 5장 6절에 보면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인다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 하나님은 무궁한 능력으로 내 이름을 지으신 분이다. 그리고 겸손은 뭡니까? 삶을 견고하게 하고 성공케 하는 유일한 비결이다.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 무릎 꿇을 때 하나님 우리에게 그 기도를 받으시고 그 자세와 마음을 받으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 내 삶은 하나님에 의해서 움직인다. 그죠? 6천억 개가 넘는 별들보다도 하나님은 나를 더 사랑하신다. 그것이 없어지는 한이 있어도 내 영혼을 올곧게 세우려고 하신다. 이 생각을 가진다면 다시 한번 내 위치가 어느 정도인지 그냥 대충 어려워서 자살할 만한 그런 위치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에게 기대하는 바가 있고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즐거움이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말씀을 우리가 마음속에 새기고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